오늘은 설레이는 소개팅 날. 지저분하게 뜬 머리가 문제인데, 하지만 난 리얼콤 다운펌만 있으면 문제없어. 용기째 들고 모발에 쓱쓱 3분 정도 발라주면 끝! 냄새도 없고 15분 정도면 깔끔한 스타일링 가능. 어렵지 않게 남자들도 쉽게 쓸 수 있다고. 린스로 감아주기만 했는데 벌써 끝! 오, 자극 없이 시원하네. 리얼콤 다운펌만 있으면 집에서도 쉽게 스타일링 완료! 약속 시간 10분 전 스타일리시함도 포기할 수 없지. 세련된 첫인상에는 역시 포마드 스타일. 젤 타입 포멀 포마드로 촉촉하게. 부드럽지만 강한 스타일 완성. 이제 남은 시간 5분. 완벽한 모습에 잡티는 안 되겠지? 세라믹 비비로 자연스럽게 커버를 해볼까? 바른 듯 안 바른 듯 촉촉하게. 환해졌는데? 자신감 100% 충전! 오늘 저랑 데이트 하실래요?